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몹피디입니다. 제가 앞서 올려드렸던 영상들에서 Z 시리즈의 사전예약 일정도 소개드렸고 사전예약 사은품 정보도 살짝 알려드렸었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Z 시리즈의 사전예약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온 것이 체감되는 와중에 Z 시리즈의 기기 관련 소식이 어김없이 들려왔습니다. 새로운 소식도 있고 이미 전해드렸던 소식에 부가적인 소식도 있는데요. 과연 무슨 소식들이 있을까요? 자, 가장 먼저 플립 포 공식 렌더링 유출 소식입니다. 나인티원 모바일스의 단독 기사로 인해 해당 공식 렌더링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측면 사진 한 장뿐이라 아쉬운 부분도 존재하지만 해당 이미지로 많은 사실들을 유추해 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프레임의 텍스처가 변화되었다는 점입니다. 전작인 플립 쓰리에서는 무광에 가까운 재질로 표현이 되었었으나 플립 포의 경우 에스 이십이 프레임과 동일하게 유광으로 처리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프레임이 각지게 변했습니다. 이 역시 에스 이십이와 비슷하게 프레임의 곡선을 최대한 배제하고 날카롭지 않게 다듬은 느낌만 나도록 제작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유광의 각진 프레임을 보니 아이폰이 살짝 떠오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로 지난 영상들에서도 여러 번 다뤘었던 힌지를 확인해보면 역시나 물리적인 크기 자체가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완전히 접혔을 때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접혔을 때 사이에 발생하는 공간의 크기는 비교할 수 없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힌지가 줄어든 것 자체만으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면 카메라를 살펴보면 이 전작보다 조금 더 돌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몇몇 네티즌들은 이를 보고 카메라 성능이 더 좋아졌을 것으로 유추하기도 했지만 플립포의 카메라 성능 향상에 관한 루머는 없는 것으로 미뤄보아 카메라 성능 향상과 관계있는 변경점은 아닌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공식 렌더링 이미지가 다양한 각도가 아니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지만 플립포의 컬러로 출시될 제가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던 보라 퍼플 컬러와 함께 어떤 점이 바뀌었는지 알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포착된 변화점들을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자, 다음은 폴드포의 색상 소식입니다. 이번 Z 시리즈는 색상 정보가 변동이 조금 많았었습니다. 색은 보는 사람이 주관적으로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에게 같은 색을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그 색을 표현하는 방법은 다를 겁니다. 특히나 이번에 적용될 색이 오묘한 색이라 여러 정보가 혼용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처음 폴드포의 색상 정보를 말씀드릴 때 베이지, 그레이, 블랙 총 세 가지 색상을 언급해 드렸었습니다. 그 이후에 새로운 정보가 나와서 새롭게 정정을 해드렸었죠. 베이지는 그대로 동일하며 블랙은 팬텀 블랙이라는 브랜드 네이밍이 적용될 것이라는 점까지 확인이 가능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레이 색상이 그린으로 변한 것이 이번 소스의 특징이죠. 회색과 초록색은 전혀 비슷하지 않기 때문에 뭐 전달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반 블레스에 의해 최근 업로드된 폴드포의 색상 시트를 확인해보면 회색이나 초록색이 아닌 그레이 그린으로 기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유출가끼리 같은 색을 보고 서로 다른 견해를 내놓았기 때문에 벌어진 해프닝으로 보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해석해 보았을 때 폴드 쓰리의 팬텀 그린과는 다른 오묘한 색상이 적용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에 더해서 지난 유출 소식에 세 가지 색에 불과했던 폴드포가 버건디 레드까지 추가되어서 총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서 처음 선보였던 컬러인 버건디 레드가 폴드 시리즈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것인데, 한 가지 걱정인 점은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버건디는 여러 색상 중 가장 선호도가 낮았던 정적이 있기 때문에 폴드에서는 어떤 성적을 보여줄지 미지수라는 점이 있습니다. 과연 이 버건디 컬러와 폴드는 어떤 궁합을 보여주게 될까요? 자, 마지막으로 후면 카메라 디자인 소식입니다. 삼성은 갤럭시를 차례차례 출시해올 때마다 카메라의 성능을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제한된 공간에서 카메라의 성능을 향상시켜야 하기 때문에 생겨난 것이 바로 카메라 섬인데요. 카메라 내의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이질적으로 만들어낸 공간이지만 그럼에도 삼성은 이 카메라 섬을 소비자에게 납득시킬 수 있어야 했죠. 그래서 삼성은 카메라 섬을 디자인의 한 부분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렇기에 거추장스럽고 못생겼다가 아닌 하나의 스타일 포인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삼성은 에스 이십이에서 이런 카메라 섬을 없애버리고 그 후 온릭스가 공개한 폴드포의 예상 렌더링에서 카메라 섬이 제거된 채 나왔기 때문에 폴드포에는 카메라 섬이 없어질 것으로 예상해 왔습니다. 자, 하지만 테크톡티비 단독으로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곧 출시될 폴드포의 후면 카메라의 경우 온릭스가 공개한 폴드포의 카메라 섬이 없는 디자인이 아닌 폴드쓰리와 동일하게 카메라 섬이 존재하는 디자인으로 최종 판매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사실 에스 이십이의 카메라 섬 없는 디자인은 깔끔해 보인다는 평도 있는 반면 디자인 요소 하나가 사라져 심심해 보인다는 평도 존재했던 만큼 호불호가 갈리는 편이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카메라 섬이 없어진 게 마음에 들긴 했어요. 폴드포의 카메라 섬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정해졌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폴드포의 카메라 섬 디자인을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섬이 있는 게 좋으신가요? 아니면 에스 이십이처럼 깔끔하게 사라진 것이 좋으신가요? 자, 오늘은 플립포의 공식 렌더링 유출 소식과 폴드포의 색상 소식, 후면 카메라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제 한 달 남았죠. 폴드포와 플립포의 국내 사전 예약 관련 정보가 궁금하다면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셔서 누구보다 빠르고 저렴한 가격으로 지금부터 미리미리 사전 예약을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모피디였습니다. 안녕!